류마티스 관절염으로 굴신을 하지 못하고 심한 통증으로 고생하는 사람들에게 좋은 약초이기도 하고요. 반갑습니다. 약초꾼입니다. 오늘은요, 기분 좋은 향기를 지닌 나무, 흔히 많이 보신 나무일 겁니다. 향나무예요, 향나무. 기분 좋은 향기가 나죠. 오늘은 이 향나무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향나무는요, 측백나무과에 속하는 사철푸른 상록수입니다. 옛날에는 절이나 제사 지낼 때 향불을 이 향나무의 목질 부분을 잘게 쪼개 가지고 향불로 썼었죠. 기분 좋은 향이 나기도 하고 곤충들의 접근을 막아주기도 합니다. 향기가 아주 좋은 최고급 목재로 가구를 만들 때 쓰기도 하고요. 옛날에 우리가 많이 쓰던 바로 그 연필, 연필의 나무도 이 향나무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연필을 깎으면 좋은 향이 나죠. 여러 가지 형태의 모양을 만들 수도 있고요. 사철 잎이 지지 않아서 관상수로 많이 심는 친숙한 나무이기도 합니다. 약으로 쓸 때는 아무 때나 잎과 햇줄기를 채취해서 잘게 썰어서 바로 쓰거나 햇빛에 말려서 약으로 씁니다. 약명으로는 회엽, 원백, 향목엽 등으로 불리고요. 맛은 맵고 성질은 따뜻하고 독이 있습니다. 피 속에 혈전을 녹여주고요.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풍습을 제거하고요. 뭉친 것을 풀어주고 혈압을 낮추고 독을 풀고 붓기를 가라앉히고 벌레를 죽이는 등의 효능이 있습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으로 굴신을 하지 못하고 심한 통증으로 고생하는 사람들에게 좋은 약초이기도 하고요. 폐결핵이나 감기로 인한 발열, 요로 감염, 가슴이 두근두근 하는 증상, 그리고 복통, 두드러기, 그리고 각종 피부질환 등에 쓸 수 있습니다. 입욕제로 만들어서 쓰면 피부질환을 예방 또는 치료하는데 좋은 효능을 볼 수가 있고요. 내복 시에는 하루 십 내지 십오 그램을 오백 씨씨의 물로 달여서 아침 저녁으로 나뉘어 마시면 됩니다. 담금주를 만들어서 먹기도 합니다. 두드러기나 종기 등에 외용할 경우에는 생것을 찧어서 바르거나 말린 것을 가루내어서 개어서 환부에 바르면 됩니다. 여성분들의 질염에는 진하게 달인 물로 세척을 하면 되고요. 가슴이 두근두근 하는 증상이나 변비에는 향나무 종자를, 지금 보시는 요 종자를 한번 가까이서 한번 볼까요?
예. 이 종자를 말려가지고 가루내어서 먹기도 합니다. 향나무의 향료는요, 우리가 쓰고 있는 비누나 화장품 등에 들어있기도 하고요. 최근에는 모 대학의 연구 결과에서 향나무 추출물에 항비만 효과가 있다는 논문을 발표하기도 했는데요. 향후에는 비만 치료에 중요한 물질로 사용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주의사항은요, 독성이 조금 전에 있다 그랬죠. 용량을 지키셔야 되고 과용 금지입니다. 예전에는요, 불교 쪽의 전통이긴 합니다만 민물하고 바닷물이 만나는 물속에 오랫동안 묻어두었다가 꺼낸 것을 침향이라고 부르고요. 향 중에서 가장 으뜸으로 칩니다. 요즘 유통되고 있는 침향과는 좀 다릅니다. 오늘은 어린 시절 많이 쓰던 연필의 주재료이기도 하고요, 관절염하고 피부질환에 주로 쓰이는 향나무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광고 시청은 약초꾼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약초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